더스타 안녕. 나 아이엠 본명 임창균. 핫터뷰 시작할래?
봄이 오는 거를 제일 느낀 순간 있어?
아직 봄이 왔다는 거에 대해서 실감이 잘 안 나긴 하지만 아직까지 날씨가 좀 춥긴 하니까 최근에 이제 멤버들이랑 다 같이 닭 한 마리를 먹었는데 그때 이제 봄을 준비하는 듯한 느낌?
좀 자유롭게 얘기해볼까?
투어가 너무나도 좋았는데 돌고 있을 때는 못 느끼긴 했는데 지나고 나서 보니까 내가 이걸 진짜 돌았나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 뭔가 후루룩 지나가서 그런가 그만큼 좋았던 게 아닐까 싶기도 하고 값진 경험, 좋았던 추억이었고 그랬다. 아무래도 같이 노래 부를 때가 좀 마음이 몽글몽글 해지는 것 같은데 무대 위에 있을 때가 관객분들이랑 소통하는 게 좋더라고. 일단은 너무 신나고 일본 가서 맥주 마실 생각에 벌써 들떠. 공연 끝나고 마시는 맥주가 진짜 개운하거든. 뭔가 고생한 나에게 주는 선물? 하하. 맥주의 안주는 꼬치 아니면 데바사키 맛있겠구만. 앵콜 콘서트다 보니까 기존에 돌았던 투어랑 편곡이 몇몇 분들이 다르고, 그리고 한국에서 앵콜 콘서트를 왔다면 알 텐데 인트로부터 이제 밴드 interlude까지 다 편곡이 바뀌어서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썼다고 볼 수 있지. <clears throat> 원래도 근데 좀 고독을 좀 잘 즐기는 편이긴 한데 술 마실 때 술 친구가 없다는 게 조금 아쉬웠던 건 그게 살짝 아쉽지 않았나.
누구랑 제일 마시고 싶어?
일단 기현이 형 제대했으니까 기현이 형, 그리고 형훈이 형도 안에 있으니까 형훈이 형.
새로운 모습 기대해봐도 될지.
새로운 모습. 새로운 모습은 지금 어떤 모습을 이렇게 딱 정해서 보여줄지는 모르겠는데 우리가 우리일 때를 제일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서 몬베베 분들이 그냥 그 자체만으로 좋아해 주시지 않을까. 기현이 형이 근데 군대를 갔다 왔는데 더 잘생겨졌더라고. 그래서 살면서 이렇게까지 진득하게 오랫동안 있을 관계를 또 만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각자 개개인이 다 다른데 일할 때만큼은 또 마음이 잘 맞는 것도 너무나도 감사한 것 같고, 이렇게까지 한마음 한뜻으로 몬베베랑 같이 그냥 나아가는 것도 너무 감사하고, 감사한 거 천지. 아, 건강이 최고더라 진짜. 정형외과 많이 가더라 내 친구들 이제. 그래서 아프지 말자 다 같이.
될 것 같은 그런 순간?
6명 이렇게 딱 모여 있으면 좀 든든한 느낌이 나는데, 그 든든함을 계속 기억하고 살아가지 않을까. 일기이면서도 애증이면서도 직업이면서도 그런 존재이지 않나. <clears throat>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데 있어서 두려움을 가지지 않는 것과, 그리고 나이 먹고 나태해지지 않는 거. 내 몸도 그렇고 나는 나이 먹어서도 이쁜 몸을 가지고 싶은 사람이라.
느낀 적이 있다면?
뭔가 이제 공통된 키워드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좀 주고받고 하는 것 같은데, 최근에 예를 들어서 옛날 노래, 싸이월드 노래 하면서 아 그때 그랬지, 뭐 이거 들었지, 도토리 충전했지, 뭐 아이리버 들었지, 뭐 CD 플레이어로 들었지, 플로피 디스크 있었지, 뭐 그런 거 그때 라떼 뭐 이런 거 얘기할 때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런 편인데 이제 최근 새로 생긴 취향이 있다면?
새로 생긴 취향. 새로 생긴 취향이 뭐가 있을까? 요새 밴드 음악 듣는 걸 좀 좋아하는 것 같아. 그래서 막 밴드 음악 찾아 듣고 좋다 이런 생각 들고, 아마 내가 이제 콘서트를 계속 밴드랑 계속 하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기도 하고.
하나 추천해준다면?
지소크리 클럽의 Take On.
좋아하는 향은 현재 어떤 향이야?
유니섹스적인 거를 좀 좋아하고 그리고 가벼우면 안 되는 것 같아. 일단 내가 가지고 있는 향수들이 좀 많긴 한데 담배향도 있고 그리고 가죽향, 그리고 럼 계열, 바닐라, 우디 이 정도, 장미향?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위스키, 장미, 우디 이런 계열인 것 같은데.
대충 한번 얘기해주면 좋을 것 같아.
쉬는 날 일어나서 일단 양배추와 ABC 주스를 먹고 유산균을 먹고요. 그리고 운동 가고, 그리고 작업실 가려면 가고, 집에 와서 쉬거나 굉장히 단조로운 일상. 그러다 가끔 쇼핑 나가고 혼자.
있다면.
극복! 얼마 전에 그거 봤는데, 공주는 힘들어도 울지 않기, 공주는 이런 거에 굴하지 않기, 그런 짤을 봤는데, 그런 거랑 이제 힘들 땐 툭툭 털고 일어나요 그 사람의 강냉이를, 이런 거라든가 그런 이제 밈 같은 것도 보면서 피식하고, 사실 힘든 거 그냥 한때라고 생각하면서 내가 극복했을 때는 어떤 감정일까라는 생각을 좀 가지는 것 같아.
그럼 I am은 땡땡땡이다에 넣고 싶은 말이 있다면?
I am은 땡땡땡이다. 그루트도 할게요. I am Groot. <laughs> 이제 그루트가 대답을 I am Groot로 하거든. 모든 거에 대한 거를. 근데 뭔 말인지 알아. 그게 나는 너무나도 이해가 되는데 그냥 나는 나다? 라는 그런 답변이 되지 않을까.
좋다.
그런 거 맞지?
너무 웃어서 미안해. 좋은 의미인데. <clears throat>
너무 재밌어. 너무 좋고 몬베베랑 함께 하는 게 그리고 또 너무 소중해. 공연할 때마다 느끼는 거고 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진짜 감사한 마음은 표현이 안 될 정도로 너무 깊고 얼마나 더 좋은 추억들을 쌓아 나아갈까라는 생각도 있는데 건강하게 잘 있어라. 알겠지?
하고 싶은 말 하고 끝낼까?
더스타 독자 여러분들아, 나를 봐줘서 너무 고맙고 2025년 잘 헤쳐나가자. 지금까지 아이엠이었어. 안녕.
<laughs>
감자 따라다녀.
괜찮아요, 괜찮아요. 천천히 하세요. 취향이 확고한데.
네, 취향이 확고한 편인데 이제 최근.
괜찮아요. <laughs> 아, 왜 저래? <laughs> 왜 저래? 안녕.